radica 찍었어, 됐고. <laughs> 특이하게 이 동네 비빔밥은 김치를 좀 많이 올려놔. 약간 한국인의 감수가 들어가지 음. 않은 한국 비빔밥이요 <laughs> 김치만 빼면 뭐, 꽤 구색도 갖추고 괜찮은데. <laughs> Is there any assistant we can do for you? p l a y f right? o a y o a a Okay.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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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올라갔어 너? y o 가 a 는 맞지. 는 맞지. 시뮤 맞지? 그래. 어 지지 지지 이게 뭐야 지지야 이게 뭔지도 모르겠다 저는 숨어 아, 있다. 오빠 저 건너야 돼. 아, 오토바이 많네. 그러니까. 오빠가 무서워하는 베트남의 길 건너기. 너무 무서워. 오빠 다른사람들 아 다른사람 가졌는데 이게 뭡니까 내가 잡아 끌어줘? 어 내가 잡아 끌어줘? 어 알았어 기분 나도 안좋이타이밍이 타이밍은 루 가방이 있고요 내가랑 <laughs> <어디? 댓글랑> 똑같은데. <laughs> 아 이거 어디가나 있네 진짜. <laughs> 안 와. 한국에 이미 뺐 아 맞. 아 맞. 8 1000 0. 0만 10만. 10만. 0만 10만. 10만. 오케이. 오케이. 근데 <laughs> 길이 엄청난 양의 쇼핑을 순식간에 마치고 밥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어? 말을 못 하겠어. 나 말하면 너무 오그라들어. 안녕하세요 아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버입니다. 여기는 다낭입니다. 有。 태연아 엘리베이터 누르세요 오 기다리자 우와 아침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오늘 남편은 공포를 치러 갔고 권식이랑 둘이서 아침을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이권실 씨는... 안아달라고... 손! 손! 안아달라고... 우와... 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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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겠우다 <laughs> 오 아침 먹으러 가는군 들어오시죠 닫혀라 닫혀라 뭐 먹고싶은지 봐 알았지? 우와 빵이 많구나 물고기 물고기 거기 있어. 그 <laughs> 그림을 그릴 거예요. 색연필 <laughs> 엄청 많다, 그지? 여행 가는 거야. 우와. 나랑 수영하러 갈까? 응. 좋아요? 수영하러 갈까요? 어? 손. 손 앉아봐. 우와, 우와. I love you anyway so sunshine never mind oh bring me all of your grace guy yeah, the moonlight is so bright until it's the only source of all of your light oh can't see the future can't see the past i can only hope that, just for call, sunshine, now this will last all night sunshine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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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still the

아가씨 갑시다 나오세요 가자 시나아 이쪽 이쪽이에요